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이 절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오늘 본문은 주 예수님의 일곱 가지 비유 중에 마지막 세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비유는 앞의 비유들과는 조금 다루는 내용이 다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와 극히 값진 진주의 비유는 비슷한 내용을 다루고 있고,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의 비유는 또 다른 내용으로 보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는 해석하는 사람마다 서로 다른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비유이기 때문입니다. 비유는 비유를 말한 사람만 정확히 해석할 수 있고, 그 비유를 듣는 사람은 자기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유추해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보화를 얻기 위해 그 밭을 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소유인 이스라엘에 대한 내용으로 보는 것이 적합한 듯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구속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님을 보화를 사기 위해 그의 모든 소유를 파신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뒤로하고 이 세상에 오신 놀라운 자기 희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을 얻기 위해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 비유인 진주의 비유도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극히 값진 진주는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진주는 매우 독특한 방법으로 생성됩니다. 진주 조개의 연한 부분이 상처를 받아서 그 상처를 감싸기 위해 계속 분비물을 내게 되고 그 분비물이 굳어져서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해보면 마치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 피를 흘리시고 그 값으로 교회를 사신 것과 같습니다. 진주 장사는 매우 값진 진주를 사기 위해 자기의 소유를 다 판 것을 생각하면 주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는 자들을 위해 속전을 지불하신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밭에 감춘 보화의 비유와 극히 값진 진주의 비유를 통해 천국이 유보된 기간 동안 이스라엘과 교회는 정상적인 방법으로 성장하고 그 모습은 매우 아름답고 존귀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참 이스라엘과 참 교회는 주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들여서 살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마지막 비유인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의 비유에서 어부는 그물에 가득 찬 물고기를 물가로 끌어내고 그 물고기를 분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립니다. 이 분류는 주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셨는데 세상 끝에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넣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분류는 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재림 때에 일어날 사건을 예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그러하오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제자들이 이 모든 비유를 다 깨달았을까요? 물론 그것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들려주신 이 비유를 다 깨닫는 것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당시에 비유의 내용이 무슨 말인지 알았을 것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교훈을 들었기 때문에 옛 것과 새 것을 곳간에서 가져오는 집주인처럼 구약 성경과 주님의 가르침을 조화롭게 가져나와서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깨달아 지킬 수 있게 도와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를 통해 우리는 주 예수님이 교회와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때로 나 자신을 보면 아무 가치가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주 예수님은 한 사람을 찾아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기까지 찾아 나선 목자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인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나는 밭에 감추인 보화일 수 있고 극히 값진 진주일 수도 있습니다. 주 예수님은 나를 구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완전히 다 희생하신 참 좋으신 목자이십니다. 그 목자는 결코 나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나를 사랑하는 목자를 떠나 방황하지 말고 목자에게 나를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길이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가치 있게 보시고 자신의 핏값을 지불하시고 사셨습니다. 내가 가장 가치 있게 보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 예수님께서 나를 자기의 피로 값주고 사실 만큼 가치 있게 보셨다면 나도 주 예수님을 내 인생의 가장 귀한 분으로 모셔야 합니다. 주 예수님이 나를 위해 목숨을 내주셨다면 나도 주 예수님을 위해 내 목숨을 내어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늘 내 삶 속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내 삶을 주 예수님을 위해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